자, 안녕하세요. 주식등대입니다. 자, 이제 오늘 해볼 강의는 이제 지지와 저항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지와 저항. 지지와 저항을 볼 때는 일단 첫 번째, 우리가 지지와 저항을 하면은 많이 헷갈려 하시는 게 있어요. 지지와 저항이 가장 많이 헷갈리는 게 뭐냐면 얘가 다른 매개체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아예 다른 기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즉 지지와 저항이 알려주는 게 뭐냐면 모든 기법은요 결국 지지와 저항이거든요. 기법이 지지와 저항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차피 매물대를 뚫어야 되고 어차피 뭐다? 구간이, 내가 뚫어야 될 구간이 있고 지지받아야 될 구간이 있다. 그러니까 뭐냐면 지지와 저항은 첫 번째 이평선, 두 번째 공구리, 뭐 캔들이면 캔들, 또 뭐가 있을까? 뭐 박스권? 박스권? 지지와 저항. 그러니까 이게 이때까지 제가 했던 강의들이죠. 이때까지 제가 했던 강의들인데 이게 즉 다 뭐다? 결론은 뭐예요? 지지와 저항이다. 지지와 저항이다. 그러니까 즉 뭐냐면 한 매물대가 있잖아요. 매물대가 있는데 이 매물대를 뚫어야 돼요. 근데 박스권이 만들어지는 이유가 뭐냐면 여기가 뭐다? 여기가 저항 구간이다. 그러니까 여기를 한 번에 뚫지를 못하는 거예요. 여기에 뭐가 많이 물려 있을까요? 그러면 여기에 물려있는 개인들이 많다고 봐도 되겠죠. 혹은 개미. 여기에 물려있는 사람이 많다. 근데 반대로 여기를 이제 어느 순간 뚫었다는 건 뭐예요? 뚫었다는 거는 이 주가가 세력들이 매집하는 평단가가 있을 거 아니에요. 세력들이 매집하는 그 단가가 있는데 그 단가가 뭐다? 위로 올라올 수 있다. 그 말은 뭐다? 여기가 반대로 뭐가 된다? 지지로 변한다. 지지. 지지로 변한다. 그럼 이 주가가 올라왔을 때 얘가 급등을 하죠. 그럼 급등을 했을 때 이 주가가 한 번 더 올라가려면 어디서 지지를 받아야 돼요? 여기서 지지를 받아야 되죠. 그럼 반대로 여기는 다시 뭐가 된다? 저항이 된다. 저항. 저항이 됩니다. 그러면 얘는 또 반대로 어딜 뚫어야 됩니까? 여기까지 간 걸 우리가 한번 봤으니까 여기 내려왔을 때 여기서 타점을 잡으면은 첫 번째 목표가는 여기가 되는 거죠. 그럴 수 있겠죠. 왜? 여기를 뚫려면 힘들 거니까. 힘들 거니까 여기서 뭐다? 욕심을 놔주고 여기서 수익을 청산을 하자. 이겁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우리는 뭐냐면은 우리가 이때까지 다 배운 게 지지와 저항이에요. 자, 밥그릇 있죠, 밥그릇. 밥그릇. 1번, 2번, 3번, 4번이 있는데 왜 우리가 3번에서 매매를 해요? 왜 우리가 3번에서 매매를 합니까? 지지와 저항을 뚫었다. 이때까지 뚫지 못한 어떤 거를 뭐다? 뚫었다. 뚫었으니까 뭐예요? 이 뚫은 자리에서 사는 게 아니라 이걸 뚫었을 때 어디서? 지지라인에서 산다. 지지라인. <laughs> 너무, 너무 디테일하나요? 지지라인에서 산다. 그래서 우리가 어디서 사야 된다? 밥그릇의 3번 자리에서 산다. 아시겠죠? 그래서 우리는 뭐예요? 지지와 저항을 알아야 된다. 근데 이 지지와 저항을 알면요, 편한 게 뭐예요? 이평선, 구름대, 이건 눈에 흔히 보이잖아요. 흔히 보이니까 뭐예요? 여기서 1번, 2번, 3번 여기서 딱 찾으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땐 밥그릇이 진짜 좋다. 왜 초보자분들도 지지저항 뚫은 자리를 찾을 수 있다. 눈쉽게. 그래서 이평선하고 구름대를 사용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볼린저 밴드까지 뚫어주면 더 좋겠죠. 그러면 더 급등이 가능한 자리. 그러니까 이게 다 뭐예요? 즉 지지와 저항이다. 지지와 저항. 지지와 저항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공구리도 마찬가지예요. 공구리도. 공구리는 뭐예요? 그러면 공구리는 1번, 2번에 있어서 바닥권에서 뭐예요? 바닥권에서 만들어지는 첫 번째 지지와 저항 자리다. 아시겠죠? 첫 번째 지지와 저항입니다. 지지와 저항. 그래서 이제 공구리 자리가 진짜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를 딱 뚫었을 때 뭐예요? 한 번 더 상승할 수 있는 힘이 생긴다. 근데 여기서 이제 주의해야 될 게 뭐다? 여기서 주의해야 될 게 대시세. 100%, 200%짜리를 보고 들어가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럼 이게 좀 걸리면, 이것을 잘못 이해하고 들어가시면 뭐예요? 이것을 30% 정도 수익이 났음에도 불구하고 마이너스 청산을 해야 될 수도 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어제 올린 거 있죠. 매매 포지션. 그래서 매매 포지션을 정확히 알아야 된다 이겁니다. 매매 포지션을 알아야 됩니다. 내가 들어간 게 스윙인지 중장기인지 단타인지 확실하게 알고 매매를 하셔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뭐다? 지지와 저항은 곧 이평선이 될 수 있고 공구리가 될 수 있고 캔들이 될 수 있고 뭐 박스권? 박스권이면 박스권이 될 수 있다. 그러니까 모든 구간에 있어서 박스권이 될 수 있어요. 또 이제 여기서 하나 또 알려드릴게요. 박스권은 뭐예요? 박스권. 박스권은 어딜 가나 만들어지는 박스를 말하죠. 이 박스권은 뭐다? 다 지지와 저항이 생성이 됐는데 가장 많이 부딪히는 자리는 뭐냐면 이 앞에 있죠. 과거가 될 수 있고 미래가 될 수 있습니다. 언제 어디서든 다 부딪힐 수 있어요. 오늘 저항받았던 자리가 오늘 뚫었다고 끝나는 게 아닙니다. 1년 뒤에 혹은 2년 뒤에 시세가 났을 때, 떨어졌을 때보다 저항을 받을 수 있다.
이런 식으로 이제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지지와 저항. 밥그릇 이해하는데 1개월 넘게 걸렸어요. 너무 퍼준가요? 자, 이제 차트를 한번 볼게요. 차트. 자, 얘 이제 틀어져 있으니까 그냥 얘로 봅시다. 얘가 지금 시세를 났을 때를 보는 거예요. 시세가 났을 때. 얘가 지금 어딜 뚫었어요? 어디? 얘가 지금 여길 뚫었죠? 여기가 뭐다? 지지와 저항이다. 지금. 저항자리였다. 저항자리였다. 몇 번이나 시도를 했어요? 네 번이나 시도를 했죠. 네 번이나. 네 번이나 시도를 했습니다. 그럼 여기가 추후에는 지금 이제 얘가 떨어지지 않았지만 얘가 만약에 여기까지 올라갔다고 쳤을 때, 여기까지 올라갔다고 쳤을 때 떨어지잖아요. 그럼 여기서 뭐다? 저항을 받는다. 지지를 받는다. 지지. 이건 제가 장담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무조건 지지 받아요. 그쵸? 강한 지지가 돼요. 여기서 뭘 할 수 있다? 낙폭과대. 낙폭이 일어났을 때 이런 데서가 뭐예요? 낙폭과대가 이루어질 수 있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낙폭과대도요, 무조건 떨어진다고 낙폭과대를 하는 게 아닙니다. 딱 그 지지와 저항 자리를 알아야 돼요. 딱 이 바닥 구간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보세요. 얘가 지금 뚫어 올렸을 때 여기를 처음 뚫어 올렸죠. 그러니까 뭐다? 여기 근처에서 지지를 받잖아요. 근데 얘가 다시 뚫어 올렸을 때 뭐예요? 여기서 뭐다? 박스권을 한번 만들었다. 여기서 단번에 뚫지 못하죠. 여기서 시원시원하게 올라간 게 아니잖아요. 한번 힘겨루기를 하죠. 여기서. 그렇기 때문에 이 전에 어디서 반등이 나온다? 차트 좀 크게 해드릴까요? 어디 부근에서 반등이 나온다? 여기 부근에서 한번 반등이 나오죠. 첫 번째로. 그리고 이 다음에 여기 반등은 어디다? 이 다음에 반등은 어디서 나와요? 31,000원. 처음 뚫었던 빨간색 화살표 뜬 자리 있죠? 여기서 뭐가 반등이 나온다. 아시겠죠? 매물대가 괜히 생기는 게 아닙니다. 자, 보세요. 얘는 일단 물론 지지가 안 나왔네요. 제가 그래서 여기서 추천을 한 거예요. 자, 이렇게 크게 봤을 때, 차트를 크게 봤을 때, 자, 보세요. 얘가 지금 어디? 여기 혹은 여기 꼬리 달린 부분, 이 고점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이 고점. 이 고점으로 봅시다. 얘가 뚫지 못했던 자리가 어디예요? 여기죠. 지속적으로 저점은 올라가는데, 저점은 올라가고 있는데 똑같은 자리를 몇 번 터치한다? 네 번 터치한다. 그쵸? 네 번 터치하기 때문에 얘가 뭐다? 중요 자리가 어디다? 여기다. 어때요? 제 화살표 죽이죠. 타점을 어디를 잡아주는지 알겠죠? 제 화살표 죽입니다. 빨간색 뜨고 뭐다? 검은색 뜬다. 개 날라가죠.
죽이죠. 그러니까 지지와 저항이 뭐다? 자, 보세요. 이런 자리를 찾을 수 있는 거예요. 이런 자리. 지지와 저항을 알면은 여기 이평선이 내려가고 있죠. 이평선이 내려가고는 있는데 여기서 일단 첫 번째로 뭐다? 박스권이 만들어지잖아요. 그쵸? 박스권이 만들어지고 있죠. 그리고 얘가 어디? 여기를 뭐다? 처음에 돌파를 했다. 이제 잘 안 보이실 수는 있는데, 아, 잘 안 보이네. 자, 잘 안 보이실 수는 있는데 여기서 뚫고 나니까 여기를 갔다가 뚫으니까 뭐가 떠요? 검은색 화살표 뜨죠? 뚫으니까 화살표 뜨죠? 뚫고 나서 안착을 했을 때 뭐가 급등이 한번 나올 수 있다. 어디까지? 이평선까지. 저는 이평선까지만 보라 그러죠. 근데 여기 힘으로 밀리면 어디까지? 다음 이평선까지. 여기서는 무조건 팔고 나와야 되는 거예요. 가도 얼마 못 갑니다. 가봤자 여기 근처죠. 그렇기 때문에 지지와 저항을 먼저 이해를 하시고 가는 게 진짜 좋아요. 지지와 저항. 결국 뭐다? 박스다, 박스. 박스. 다음에는 또 이런 매직 강의도 한번 할게요. 박스. 그러니까 애초에 그나마 제가 이제 하는 말이 뭐냐면 우상향하는 거를 하라고 하죠. 자, 우상향한 걸 알면은 우상향을 하고 있는 와중에 지지와 저항에서 박스권이 만들어지잖아요. 그럼 여기가 더 힘이 세져요. 힘이 세집니다. 이렇게 1번, 2번이 만들어졌을 때 하락하고 있는 주가의 박스권보다는 올라가고 있는 주가의 박스권이 더 힘이 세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구간에 있어서 뭐다? 우리는 지지와 저항을 알 수가 있다. 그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또 궁금한 거 있나요? 궁금한 거? 지지와 저항에 대해서.